날마다 말씀과 함께 2월 25일 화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424장 아버지여 나의 맘을 1절과 2절을 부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4장 3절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길가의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이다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아멘. 이 세상 모든 종교나 윤리의 가장 어려운 경지가 자기 욕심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나 대의를 따르는 것입니다. 아무리 은혜의 생활과 체험을 많이 했어도 자기 생각이 앞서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 다윗은 엔게디 황무지의 한 굴에 숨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3,000명 군사를 풀어서 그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뒤를 보러 굴 안에 들어갔다가 그 굴 안쪽에 있었던 사울과 마주치게 되는데 사울은 그 사실을 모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다윗의 신하들이 하나님이 당신에게 원수 사울을 넘긴 것이니 이제 그를 처리합시다라고 강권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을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거절하고 그의 옷자락만 가만히 베고 사울을 놓아주었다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본문을 의미를 살펴보겠는데 먼저 1절과 2절을 보면 다윗의 상황은 아주 어려운 상황, 지금 마지막까지 이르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사울이 블레셋과 싸우고 돌아오자 어떤 사람이 다윗이 엔게디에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성경 본문에서는 밀고자가 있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은신처를 알고 사울이 병력을 이끌고 블레셋과 싸워서 돌아왔기 때문에 지금 당장 병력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야기한 것을 보면 아마도 10사람들의 소행이라고 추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숨었는데 그 엔게디는 염소의 샘이라는 뜻인데 서부 중앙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석회석 고원 지역이었는데 이 굴들이 많아서 숨기가 좋았는데 다윗이 숨었던 그 지역 근처에 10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고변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봐도 다윗이 있었던 그 근처 사람들은 다윗의 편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사울왕이 3,000명을 풀었다고 했는데 이것은 아주 대단히 다윗에게 압박해오는 다윗이 발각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3절에 보니까 다윗은 굴 안쪽에 있고 사울은 뒤를 보러 굴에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전에 성경에 보면 사울이 발을 가리우러 들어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발을 가리우러 하는 말은 사카크라는 말인데 덮다는 뜻입니다. RSV 성경에서는 잠자는 것으로 해석을 했고 리빙 bible에서는 용변을 보는 것으로 뒤를 본다고 해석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뒤를 본다, 그러니까 용변을 본다는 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다윗은 지금 안에 숨어 있고 용변이든 잠을 자든 지금 사울은 그 입구에 있으면서 그 다윗이 뒤에서 단칼에 죽이면 죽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부하들도 하나님이 이 기회를 주신 것이니까 이걸 놓치지 말고 빨리 죽이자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은 아주 불리합니다. 그 지역 주민들도 다윗의 편이 아니고 지금 사울 주변은 3,000명의 군사가 자기를 찾고 있습니다. 발각되는 것은 금세 이제 일어날 일입니다. 그렇지만 보통 이런 경우를 만나게 되면 아마도 단칼에 죽이면서 이런 상황은 저가 먼저 공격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고 다윗은 나라를 구한 영웅이었고 사울은 공공연한 시샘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을 죽여도 충분한 명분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 욕심과 상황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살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는 겁니다. 6절에 보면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 부하들의 요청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나 그리고 분노보다는 하나님 뜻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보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요셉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죄를 짓게 되면 보디발에게 죄를 짓는 것인데 왜 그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신전의식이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과 처지를 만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 이것이 요셉의 모습이고 다윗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자기 욕심과 마음에 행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사모하고 따르다가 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가질 때 하나님도 우리를 우선하는 삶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삶이 개인의 욕심과 상황 따라 즉흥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가장 우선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요셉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